안녕하세요. 뭐혜연입니다. 원래 5월달이랑 10월달에 체육대회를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체육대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에이프릴 스킨 매직 스노우 쿠션 21호 라이트 베이지를 발라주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머지 아이라인, 어제 썼던 걸로 또 눈썹을 그려주겠습니다. 이게 잘 되더라고요. 다음으로는 아리따움 매직 컨투어링 파우더 넘버1 딥 브라운 색상으로 쉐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에뛰드하우스 해븐에서 코코넛을 눈두덩이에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04 스트릿 브릭의 이 색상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삼각존에도 칠해줍니다. 그 다음으로는 아이라인을 그려주겠습니다. 아이라인은 머지 더 퍼스트 젤 아이라이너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클리오 블랙 워터프루프 펜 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해주었으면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04 스트릿 브릭 색상에서 이 색상을 눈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브이로그에서 산 마스카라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언더부터 바릅니다. 다음으로는 뷰러를 해줄게요. 뷰러는 아리따움에서 샀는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위에 마스카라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으로는 립을 발라줄게요. 립은 3CE lip 컬러 2 색상입니다. 다음으로는 하트 블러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모양을 만들기 전에 먼저 입에 있던 이걸로 블러셔를 살짝 볼을 더 빨갛게 한번 만들어줍니다. 다음으로는 아까 썼던 이 립스틱으로 하트 모양 틀을 한번 잡아볼게요. 이쪽은 크게 블러셔를 쓰면 이쪽 부분 좀 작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체육대회 메이크업이 끝이 났고요. 저는 옷이랑 머리카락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이렇게 머리카락까지 마치고 왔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